건네주시고 선물을 또 주셨던 기억도 나고, 각종 아들님이라는 컬렉터이자 유튜버님도 만나고 그 밖에 정말 많은 유튜버분들을 만났습니다.
안녕, 미니. 미니는 이거 먹으면 안 돼. 안 돼. 응? 응?
지금 이 순위는 제가 뽑은 게 아니고요. 온전히 정체성과 얼굴을 노출하지 않은 채 시작했던 수다쇼가 어느덧 많은 게스트분을 모시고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콘텐츠가 되기도 했습니다.
안 돼, 안 돼. 설사해. 우리 미니 다 이제 일월 달에 우리 새 집으로 이사하나?
너무도 감사하게 숨가쁘고 빠르게 달려왔지만요. 저에게 지난 이 년은 다소 상투적으로 들리실 수 있겠지만 정말 기적 같은 순간들이었습니다.
우리 미니랑 이제 앞으로 일월 달에 새 집으로 이사를 합니다.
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지난 이 년 동안 정말 힘들었던 기억도 많았고요.
예!
어, 사람을 잃기도 했고 또 구독자님들께 많은 실망감을 드렸던 기억도 있습니다.
김포 통진 쪽으로 그 신축으로 저희가 이사를 하게 됐어요. 주택을 매매를 하게 돼서.
모든 순간을 제 평생 가슴에 담고 절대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.
그래서 우리 미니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아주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간답니다.
얼마 전 라이브 스트리밍 도중에 구독자 이명철님께서 그저 오래 함께 해달라는 메시지를 보내주셨을 때 새삼스럽게도 아, 지금까지 정말 많은 구독자님들과 함께 올 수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<laughs> 오늘은 기쁜 날. 이천십팔, 이천십구 년 끝 마무리. 우리 미니 이천이십 년 한 살 더 먹어요.
저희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보다 게임 지식이 더 많지도 않고 그냥 똑같은 한 명의 게이머일 뿐입니다.
안녕.
그저 저희는 영상 제작을 통해 게임이 주는 가치와 게임을
이것만 보여? <laughs>